자, 근데
자, 이거 오히려 흑이 좀 뭘 해야 되는 거죠? 받으면 져요.
<laughs> 여기서 또 <laughs>
네. 지금 여기서는 일부러라도 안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일부러라도. 지금 여기 이으면 뭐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습니다.
역시 그러네요.
그렇죠. 네.
자, 마지막 변수입니다.
지금 차이가 그만큼 나 있어요. 여기 집이 나 있어서 지금 반면으로도 지금은 흑이 좋은 게 아니니까 일단 진 쪽에서 변화를 구해야 됩니다.
좌변이 저게 몇 집짜리예요? 20집은 넘는데요.
네. 자. 근데 이제 흑이 마지막 승부수가 여기 하나가 있어요, 이쪽에. 자, 그거 노리고 가야 돼요. 아, 부자의 여유네요.
예.
네.
아니, 뭐 5점 뭐.
<laughs> 야, 이거 너무, 근데 이거는 좀 당했어요. 이제 왜냐면 여기 둘 때 수가 납니다. 막 끊어서. 때려야 되는데 단수 치면은 있고 뚫어서 수가 나죠. 자, 어쨌든 수는 납니다. 네, 요 정도로는 좀 이미 안 된다. 이제 그 판단인 거죠.
네. 끝까지 재밌게 만들어주네요.
네. 자, 지금 흑은 승부수라면 여기 둬야 돼요. 승부수입니다, 이게. 여기 두면은 지금 이제 어쨌든 젖혀서 나중에 수가 나요, 지금. 있는 거는, 자, 여기가 아까 여기 두면은 막으면은 내려서서 여기 못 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백이 딴에도 이건 잡히죠.
네.
그래서 요게 마지막 승부수인데, 자, 여기 한 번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백이 여기 둬야죠, 이거는.
예.
네, 여기 이으면 이거는 너무 수가 많이 났고요. 여기 두면 흑이 여기를 둘 때 백이 여기 한번 받겠죠. 자, 귀 쪽에 뭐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 선수예요?
그거는 거기까지는 선수예요. 네. 따냈을 때 사활이 다 걸립니다.
예. 그렇네요. 아니, 뭐 초읽기 좀 사용하시지. 차민수 선수.
네.
5개 남았는데요.
자, 뭔가 만만치 않아요, 지금. 왜냐면 이 백이 그냥 받아줬으면 끝난 건데 여기 두니까 반발해서 아차 싶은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흔들려요, 이게. 자, 네.
심리적으로.